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스켓룩입니다. 오늘도 농구화 리뷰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실착 리뷰는 아니고요. 최근에 구매한 농구화들 중에 소개를 못 시켜드린 제품들이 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시켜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짜자잔, 아마 국내에서 구매는 할 수가 없는 제품이죠. 바로 Nike By You 제품이고요. 기본적으로는 국내에서는 이 Nike By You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해외에서 이 서비스를 이용했을 때 얼마나 디테일이 조금 잘 나오는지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조금 상세 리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제품은 Nike By You 제품이고요. Nike By You 제품은 이렇게 Nike By You 이렇게 위에 박스 위에 적혀져 있고요. 측면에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로고들이 있고, 그 다음에 특이한 점은 여기에다가 Nike By You 신청하신 사람의 이름을 적어서 나옵니다. 그리고 자기가 직접 디자인한 요 신발도 같이 사이즈가 나오고요. 저는 이번 제품은 일본에서 신청을 했고요. 이게 뭐 중국, 일본, 그 다음에 뭐 캐나다, 미국에서 여러 나라에서 이 서비스를 해주고 있는데, 저는 이번에는 일본에서 했고, 지난번 사브리나 벚꽃 에디션은 캐나다에서 했었고, 이번에는 일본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택이 이렇게 붙어 있죠. 일본의 까만색 나이키 탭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제가 사브리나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직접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뒤에 보시면 이런 로고들 또 선택 세 가지인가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왕관 모양을 선택을 했고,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해서 디자인을 했습니다. 초록색과 빨간색, 그 다음에 흰색 베이스로 했고, 측면에 여기에 자기 백 넘버라든지 이니셜 같은 걸 또 새길 수 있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 이용하셔서 자기만의 농구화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이 Nike By You 제품을 하면 정가 대비해서는 보통 한 작게는 3만원, 많게는 5만원 이상 정도는 추가 정도를 더 주셔야 이렇게 자기만의 농구화를 만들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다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옆에 나이키 로고 swoosh 색깔이라든지 재질이라든지, 그 다음에 신발끈, 그 다음에 측면, 뒤, 휠 전부 다 각각 설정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이어서 여러분들도 해외에서 Nike By You 제품을 구매하시고 싶다면 이렇게 디테일 나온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훨씬 디테일이 여러분 깔끔합니다. 왜냐하면 개인만을 위한 농구화를 직접 제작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칼라에 맞춰서 이렇게 하다 보면 디테일이 좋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굉장히 디테일은 이쁘게 잘 나온 녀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두 개 한 쌍으로 이렇게 이쁘게 왔고요. 크리스마스 때 딱 신으면 정말 이쁘게 사람들 눈을 집중시킬 수 있는 그런 농구화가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브리나 1 Nike By You 제품을 먼저 하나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두 번째 제품은 바로 최근에 조금 핫하죠. 북원입니다. 북원이고 그 블루 색상 컬러가 여러분 나왔죠. 그래서 보시면 이거는 뭐 특별히 그거 한 건 없기 때문에 한 종만 꺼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짜라잔 이렇게 왔고요. 실제 컬러감은 약간 보라색 퍼플 느낌이 나는 느낌이 좀 강하고요. 개인적으로 이제 리뷰도 했지만 이 북원 같은 경우에는 선착순 SNKRS 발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저도 이번에는 갓댐을 해서 또 이렇게 하나 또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나머지는 리뷰 영상 올려드렸고, 색감이나 컬러감은 개인적으로 앞에 처음 나왔던 컬러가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이 색상은 조금 퍼플은 호불호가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호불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개인적으로는 농구할 때 신기에는 좀 컬러감이 조금 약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깔끔한 느낌도 아닌 어중간한 느낌의 컬러여서 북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뭐 기본 쉐입 자체는 전작과 동일하기는 하고요. 재질이나 이런 부분들은 일반으로 신기에는 충분히 좀 이쁜 것 같다. 여성들이 좀 신으면 이쁠 컬러 같습니다. 그래서 보라색 빛이 좀 나는 그런 컬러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소개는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커리 제품입니다. 커리 제품이고, 이거는 제가 커리 플로우 코지 LDRS 제품을 받았고요. 이거는 제가 현민이한테 선물로 받은 녀석입니다. 원래는 커리2 신청을 한 녀석이었는데 그 녀석이 주문 오류로 인해서 배송이 잘못 와가지고 코지 제품이 두 개가 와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코지 제품을 제가 현민이한테 선물로 받았는데, 일단 여러분, 이게 색상이 여러분 굉장히 화려합니다. 그래서 국내는 발매를 하지 않은 칼라 녀석이고, 색상이 일단 너무 화려해서 스페셜 에디션이긴 하기 때문에 이 화려함, 그 옛날에 그 양키 형들이 타고 다니던 그 뭐라 그래야 되죠? 그 칼라 변하는 그거 있죠. 그 녀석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주스럽고 신발을 신으면 일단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빛이 난다. <laughs> 이게 부담스러울 정도로 빛이 난다라는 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 이런 디테일한 로고들은 굉장히 잘 이쁘게 박은 것 같고, 신발도 뭐 농구화로 신기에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무리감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겠지만 왠지 커리파를 연상케 좀 하고 플로어 쿠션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좀 튀는 녀석을 좋아하는 블랙 베이스의 농구화에는 굉장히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뒤에도 이렇게 짜라잔 이렇게 박혀져 있고, 기본적으로 니트 소재가 기본적으로 베이스이기 때문에 통풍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앞에 로고도 보시면 홀로그램으로 이렇게 커리 로고가 이렇게 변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에서 일단 물 건너온 녀석이라 신발끈도 이렇게 민트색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선물해준 현미한테 감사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쁜 신발 또 평상시에 또 신고 다니기에는 좀 괜찮을 것 같다. 요 에나멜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이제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일반적으로 신기에는 굉장히 편안한 신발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온 녀석들이 있었는데 제가 리뷰 영상들 올린다고 좀 많이 소개를 못 드린 것 같아서 이번에 조금 몰아서 좀 해봤고요. 뭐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또 신발들이 온 게 있지만 그 부분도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녀석일 것 같아서 요거 세 개만 우선 요렇게 보여드리고 디테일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